저는 지금 제가 묵을 숙소를 와봤는데요. 근처에 보니까 여기 나카스라고 하면 후쿠오카의 나카스 같은 게 뭐 밤, 밤에는 엄청 환한 곳이죠. 저기 보시면은 돈키호테도 있어가지고요. 위치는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한번 그러면 올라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음, 숙소는 칠 층이라고 해가지고 한번 음, 엘리베이터를 눌러볼게요. 엘리베이터는 조용하고 깨끗하네요. 지금 입구에 들어왔는데요. 입구는 지금 체크인을 해보겠습니다. 사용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뭐 사우나나 대욕탕은 당연히 없을 거고요. 그리고 대신 공용 사용이 있답니다. 뭐 타월도 있다고 해서 자유롭게 사용하고 외출과 음식도 자유입니다. 그리고 외출할 때는 특이하게 키를 프론트에 반납해달라고 하고 있고요. 체크인은 네 시, 그리고 체크아웃은 열한 시인데 금토일, 공휴일 전날은 열두 시라고 합니다. 주의할 점은 뭐 그냥 당연한 겁니다. 체크인이 끝나면은 여기서 원하는 곳에서 신발을 넣으면 돼요. 저는 신발을 여기다 넣었고요. 그리고 제가 오늘 묵을 장소는 여기 에스 삼십사 번입니다. 이쪽에 보시면 캐리어를 자유롭게 어디서든지 놓을 수 있는 곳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들어가면은 방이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당연히 와이파이도 무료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한번 제가 묵을 곳을 한번 볼게요. 음, 에스 삼십사, 여기가 제가 묵을 곳입니다. 기본적으로 보면은 어, 보통 게스트하우스나 이런 곳은 다 침구를 개인이 하는 경우가 많은데 기본적으로 다 깔아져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불로 이거를 껐다 켰다 할 수도 있고요. 여기 보시면 요거를 누르면 아, 알람도 맞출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뭐가 있을까요? 어, 그리고 콘센트, 이거 콘센트는 아니고요. 아, 여기 있네요. 여기 콘센트 두 개가 있고, 그리고 어, 아쉽게 유에스비는 없네요. 또 티비는 있는데 어차피 티비는 제가 봐도 잘 모르기 때문에 굳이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무대 시설 한번 둘러보도록 해볼게요. 어, 이쪽에 보면은 아, 특이하게 무려 이어폰을 무료로 주네요. 이어폰도 주고 티슈도 주는 겁니다. 가격이 이만 원밖에 안 되는데 이런 시설을 제공하더니 대단한 것 같습니다. 어, 간단하게 보면은 뭐 굳이 나갈 필요 없이 여기에는 자판기도 있고요.
이쪽에는 화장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남자, 여기는 남성 전용이라 보니까 남성 화장실도 있고, 오, 여기 바닥도 <laughs> 대박. 신경을 많이 썼는데요. 화장실 엄청 깨끗해요. 어, 비데도 있네요. 도대체 이만 오천 원에 이런 가격이 나올 수 있는지 조금 궁금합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가다 보면은 샤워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어, 뭐, 어, 누시도의 상품을 다 사용하고 있는데요. 드라이기도 있고 전체적으로 정말 만족스러운데요. 정말 깨끗합니다. 깨끗한데 대박. 샤워 시설을 한번 볼게요. 이렇게 켜고 여기다가는 옷을 보는 곳이고요. 여기는 옷을 거는 곳. 그리고 보시면 이쪽에 보시면 샤워 시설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는 body wash 그리고 샴푸, 컨디셔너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요. 이게 실화냐 이만 오천 원. 와, 대박인데요. 여기 보시면 칫솔하고 치약도 준비되어 있고요. 뭐 휴지, 그리고 이건 뭐니 뭔지 모르겠지만 어이쿠, 아무튼 상당히 만족스러워요. 음, 여기는 팔 층이고요. 팔 층 대박. 만화책이 이렇게나 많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제가 일본어, 일본은 자주는 오지만 까막눈이라서 잘 모르지만 <laughs> 잡지도 있고, 어, 여기 대박. 어떻게 이만 오천 원짜리 노트북도 쓸 수 있게 되어 있죠. 노트북도 사용 가능해. 그리고 여기는 또 자판기가 역시 자판기의 천국처럼 자판기가 있습니다. 여기는 흡연실인 것 같은데요. 아니, 흡연을 하지 않으니까 뭐 상관은 없지만 뭐 이렇게 흡연도 바깥에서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도 보면 이쪽에도 화장실, 그리고 옆에는 캐비넷 놓는 곳. 아, 캐비넷이 아니라 캐리어. 그리고 여기는 뭐 스태프룸, 그리고 여기는 똑같이 washroom인데요. 오, 페브리즈도 있고 <laughs> 대박인데요, 이거. <laughs> 가습기 젤도 있어요. 하, 대박. 이거 뭐 물도 있고 양치할 수 있게도 다 되어 있고, 저 칫솔 왜 가져온 거지? 당연히 칫솔도 없을 줄 알았는데. <laughs> 전반적으로 저는 전체적으로 괜찮다고 지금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지나가다가 놓쳤는데요. 여기 보면 뭐 뜨거운 물도 나오는 기계도 있고 전자레인지도 있고, 이거는 뭐 오, 냉장고까지 있습니다. 보면 볼수록 정말 만족스럽네요. 이제 제 캐리어를 여기다 넣을 건데요. 여기 보시면 뭐 가운도 있고, 저 속옷도 괜히 가져왔는데 타월도 있고, 상품, 상품이 아니라 지금 진짜 만족스럽습니다. 제 뭐 이십일 인치 캐리어도 쏙 잘 들어가네요. 자, 이제 외출을 하러 나갔다 와보겠습니다.
외출하려고 키를 맡기면은 이렇게 번호표를 줍니다. 음, 대충 한자를 보니까 외출, 가차 뭐 말인지 모르겠지만 허락한, 허락한다는 것 같아요. 저는 만족스럽습니다. 그럼 나갔다 와보겠습니다. 시간은 네 시 칠 분입니다. 여기 보시면 제 머리 위에 이제 조금 말랑말랑하고요.